안녕하세요, 아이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난코리아에서 나온 루메나 N9-W1 급속 충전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고요. 포장부터 뜯어 보겠습니다. 우선 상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십오 와트 급속 충전, 큐아이 인증, iOS, 안드로이드 오에스 지원, Type-C 유에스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다른 건 필요 없고 아웃풋 파워 오 와트, 칠 점 오 와트, 십 와트, 십오 와트 이렇게 지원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아치형, 경사형, 패드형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아까 빼다 말았는데 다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상자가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면은 유저 매뉴얼이 딱 이렇게 보이고요. 요거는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N9-W1 급속 충전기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 이거 리얼 우드라고 합니다. 루메나 이렇게 딱 보이고 위에 고무 패드가 달려 있고요. 이쪽은 보면 유에스비 Type-C 포트가 이렇게 딱 보이네요. 구멍 송송송송. 네, 이것도 예쁘네요. 그리고 액세서리 박스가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뭐 없어요. 요거 한번 빼볼게요. 빼서 이렇게 보면은 데코 스탠드 두 개, 그리고 Type-C 유에스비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데코 스탠드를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놓고 쓰면은 그냥 패드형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놓고 쓰면 경사형이고요. 경사형 이렇게 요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개 더 이렇게 꽂고 쓰면 이렇게 이제 두 개로 꽂으면 아치형입니다. 그리고 제가 노트 F인데요. 이렇게 올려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잘 안 보여서 내려서 찍고 있고요. 이렇게 놓으면은 패드형. 그리고 데코 스탠드를 하나만 꽂아 볼게요. 네, 요렇게 구도의 편리함이라고 합니다. 네, 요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옆에서 보면. 그리고 데코 스탠드 하나 더 꽂아 볼게요. 네, 요렇게 되고 요렇게 올려놓게 됩니다. 이건 이제 아치형이라고 하네요. 역시 루메나 제품이 디자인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이제, 어, 저는 이게 리얼 우드인데 이게 인디 핑크하고 시크 블랙 모델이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그러면 무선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구매를 하시면은 이게 N nine, 어, 급속 충전기를 준다고 합니다.
네, 연결된 모습은 이렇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놓고 딱 쓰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케이스 상태에서도 이렇게 해보니까 인식이 잘 됩니다. 네. 그러면 노트 에프이를 올려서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올려두면 여기 상태 표시등에 불이 들어오고요. 이게 고무 재질인데 이게 상태 표시등이더라고요. 그리고 고속 무선 충전이라고 표시가 나오죠. 네, 요렇게 놔서 이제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